예진아, 언제 나와? 여수입니다. 드디어 나온 예진이. 아야, 근데 내가 그 글씨가 잘려서 수공항밖에 안 보였어. 여수공항.
밑에 카페다.
간장 살짝 찍어서.
맛있어?
근데 두부는 일단 그냥 두부맛.
아, 그치.
응. 한번 담아서 먹어보겠습니다. 반찬도 올리고 김치를 올려서.
맛있어?
응. 김치가 너무 맛있어.
짬은 얼마든지 많이 먹으라고 했으니까. 와.
두부도 먹어볼게요. 너무 맛있다.
번짐이 장난이 아닌데?
Ocean view. 예. 헤헤. 사진 찍으러 왔어요. 앞머리만 나는 뭐 할게 없.
요쪽 머리만.
수많은 줄. 여수 봄날에 왔어요. 우와.
먹을 수 있나 봐.
우와, 먹고 갈래? 아니야? 아니래요. 너가 보내줘.
아, 그래?
<laughs> 사서 갑니다. 4만 원도 먹겠습니다.
먹어볼게요.
우겨보자.
삼합만두.
간장 그냥 위에 뿌려버릴까?
응. 난 간장 없이 한번 먼저 먹어볼래.
응.
삼합만두.
간 어때? 뿌리지 마.
오, 매콤하다.
갓김치죠.
음. 어, 맛있다.
음.
어, 맛있다. 음.
음.
안 뿌려도 괜찮지?
음, 음, 음. 아니, 되게 재료가 크다.
음. 음.
제주에서 먹었던 것보다 맛있는 것 같아.
음.
그때 우리 먹었던 만두 맛있었잖아, 그때도.
음. 그것도 근데 맛있긴 했었어.
응, 응.
음.
근데 뭔가 이걸 금방 먹고 싶다.
음. 음, 음.
너 속도 맞춰서 먹어볼까?
이거 그거 아니야? 그 남자친구 속도 맞춰서 먹는 그 뭔지 알지?
<laughs> 아,
음. 음. 맛있다.
응. 고기 말고 이거 하길 잘했어. 삼합 만두.
제가 이렇게 생겼어요.
음, 아, 어.
음, 음, 음.
음,
음. 야, 녹으니까 더 맛있다.
음, 음, 음.
음.
다크 초코다.
음. 너무 마음에 들어.
아, 응, 응,
어, 이거 진짜 맛있다.
응. 이 초코 퐁당으로 한 게 잘한 것 같아. 그 겉에 초코가 있어서 더 맛있는 것 같아.
음. 음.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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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다크초코 너무 좋아.
이빨 자국 나는. 음, 음.
음.
어,
음. 아, 아, 아. 됐어. 먹을게요. 피스타치오.
뜯지 말고 이거 먹을래?
별로야? 너 안 먹어?
응.
먹어볼게요.
식감은 좋아졌는데 그 느끼한 피스타치오 맛은 여전히 똑같아.
음.
맛있어?
음.
맛있구만.
너는 만약에 사 먹으면 둘 다 다시 사 먹을 것 같아?
<laughs> 이렇게 놀러 오면 한 번씩은 사 먹을 것 같은데 만약 내 옆에 있다, 그러니까 내 근처에 있다 하면 굳이?
쟁여두고?
이렇게 해서 안 갔을 것 같은 맛이긴 해. 딱 그 느낌?
응.
그러니까 생각나가 안 한 거야.
너 그 두바이 찹쌀떡 7,000원 주고 사 먹은 거 생각하면 그거 이거 6개면은
나 얘 먹을래.
이거
저는 얘요.
존나 웃기네.
그런데 나 두 짤거 말고 그냥 저는 이거 먹을게요. 예진이가 우리의 3일 여행 필수템 챙겨왔죠. 됐어? 아, 졸리다. 이제 진짜 한숨 때려주면 이제 진짜 오늘 천국이다. <laughs>
너 잘 먹었습니다.
잘 먹었습니다.
안녕. 그게 아니라 저걸로 찍어야 되는데.
<laughs> 짠!
짠.
먹어볼게요.
푸주. 음. 마라다.
오, 진짜 맛있다.
어때? 또 사 먹을 의향 있으십니까?
오버로는 아닌 걸로
음.
먹고 올게요. 빠잉. 오늘 여수 둘째 날이에요.
알게 말이에요.
예.
예.
또간집 왔어요.
나 그때 왜 그렇게 열심히 먹었지? 난 늘 열심히 먹어왔으니까.
갈치 진짜 맛있다.
너무 맛있어. 밥 세 그릇 가능하겠는데? 게장?
여수에서 제일 큰 스타벅스. <laughs> 갑니다요.
갑니다요.
오. 만나당.
안녕하세요.
대강균 딸기모찌랑 쑥 아이스크림. 와. 여수 만나당.
여수 밤바다. 여.
딸기모찌랑 쑥 아이스크림. 쑥 아이스크림 먹어볼게요.
어디? 이용.
쑥맛.
이거 그냥 나 손으로 먹을게.
어?
원래 음식은 손으로 먹는 거지. 딸기 모찌 맛있으면 이 집에서 살려고요. 어때?
음.
어. 음.
음.
대강금 너무 맛있다.
음. 음.
없어졌나?
입에서 사라졌어.
여기 아니지?
아, 이 싫어. 본격 예진이가 초붙이는.
고마워.
귀엽다. <laughs> 선대회? 회랑 파채 라면 그리고 매화수 and 12층. 문은 잠겨 있고요. 예진이는 들어오지 못해요. <laughs> 들어오지 못해요. <laughs> 마지막 날.
마지막 게장을 먹으러 갈 겁니다. 너무 맛있을 것 같아요.
맛있겠다. 게장 돌게 모듬장으로 주문했어요. 이렇게 한 병 샤브샤브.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음. 음. 아, 진짜 너무 맛있다.
맛있다.
예진이 따라 먹어볼게요. 이렇게 해서
어, 참기름 냄새.
이건 간장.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밥이랑 해서 한번 예진이 따라 먹기.
음,
역시 내 친구 맛 알아요. 냠. 음. 음. 헐, 매콤해. 맛있다.
음.
안녕, 예진아.
잘 살아. 저 앞에 내도. 안녕.
안녕.
잘 가시오.
탈출을 위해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휴대수화물은 머리 위 선반이나 앞 좌석 밑에 보관해 주시기 바랍니다.